여기는 창원 마산 창동에 있는 전통시장 맛집입니다. 파채 소갈비찜이 맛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세 명입니다. 네, 여기서 모시겠습니다.
너무 착하네요. 오늘 많이 먹고 오세요.
예.
사장님, 그 가게
예.
직원들이 친절해요. 직원들이 친절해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 또 오세요.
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우리 집은 작은 골목에서 한 20년 된 골목에서 시작하여 지금 이렇게 25년째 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 지금 주력으로 밀고 있는 게 파채 소갈비찜. 굉장히 호응이 좋고 반응이 좋습니다. 지금 손님들이 많이 찾고 있는데 저희들 하여튼 창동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저희 가게도 이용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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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캄보디아 사람입니다.
전통시장 상인회 회장님의 선물.
사랑해요. 창동 사랑해.
우리는 카메라하고는 찍히면 안 돼요. 카메라맨하고는 우리 고객들만 찍힐 수 있도록.
여기 우리 상입니다. 맛있다고 소문이 났는데 오늘 이거 한번 먹어보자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또 오세요.
고맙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또 오세요.